기가 차고 정말 황당한 일인데 중학생하고 고등학생이 윤석열 퇴진 시국선언을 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게 지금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정말 이 사태의 본질을 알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특정 전교사, 아, 특정 전교조 교사의 선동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까? 네? 이게 무슨 어디죠? 뭐 전남 무슨 고등학교 무슨 여고 학생이 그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그 전남 여고 학생이 그릴 수 있는 그림이라고 보세요? 네? 정말 이런 식으로 학생들을 선동하고 학생들 어린 미성년자인 학생들을 사용 이렇게 그 선동하는 이런 일. 네? 여러분, 저 글씨 색이나 배경색 너무나 민주당스럽지 않습니까? 너무나 민주당스럽지 않아요? 파란 배경에 노란 글씨. 자, 오늘 여러분들께 굉장히 충격적인 제보를 저희가 받아서 여러분들께 아, 직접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가세연의 힘은 여러분들의 제보로 가능합니다. 아, 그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덕이고등학교라는 고등학교에서 지금 정치와 법이라는 아, 정규 교과 과정, 교과서도 있어요. 정규 교과 과정의 수업 시간에 현직 교사가, 예, 공립고등학교랍니다. 현직 교사가 학생들한테 너무나 좌편향적인 수업을 하니까 그 학생이 직접 녹음을 해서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에 제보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검사들은 이미 법을 많이 알고, 그리고 우리 동지들이기 때문에 검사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검사 내부에서 거의 기소도 하지 않은 게 지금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정말 법의 정의를 실현해야 되는 법을 잘 알고 있는 법원 조직, 검찰 조직, 변호사 조직들이 정말 법의 정의를 실현하고 있냐에 대한 부분의 문제제기 같이 이루어진다는 것 같이 봐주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계속 내부적으로 얘기하지 검찰의 뭐 스폰서 문제, 성폭력 문제 내부에서 어떤 범죄 행위가 저질러지더라도 내 식구 감싸기에 이루어지는 처벌에 대한 부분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 그래서 그런 범죄를 다루고자 공수처가 만들어지긴 했지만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이고, 그리고 형사 절차 과정에서 검사에 대한 수사와 기소권에 대한 분리를 통해서 경찰의 역할과 검사의 검찰에 대한 권한을 분리하고자 하는데 그것 또한 검찰에서 거부하는 게 지금의 현실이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 우리가 알고 있겠지만 지금의 대통령, 법무부 장관 다 검찰 출신이잖아. 검사 출신이잖아. 그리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검사 출신의 대통령이다 보니 주요 요직 자리에 다 검사들이 배치되는 과정에서 검찰 조직에 대한 권한이 막강하게 누려지는 게 지금의 현실이고 그거에 대한 문제점들이 또 드러나고 내부에서 내부 고발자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게 또 지금의 모습이야. 검찰의 조직이 얼마나 비합리적인지, 그리고 얼마나 상명하복에 길들여져 있는 조직인지, 그리고 얼마나 내로남불의 조직인지를 보여주는 비판적인 목소리들이 요즘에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고, 선생님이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 형사 절차 흐름을 얘기할 거야. 그러다 보면 우리가 느끼는 게 아, 검사의 권한은 막강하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형사 절차의 흐름을 볼 수 있어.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한번 보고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대통령실 내부에서에 대한 움직임, 일 처리가 우리가 기존의 시스템과 봤을 때가 당연히 갖춰진 시스템이 있을 텐데 아, 대통령 수장 한 명에 의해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 에 대한 부분에 의구심이 되는 상황이 좀 벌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최근에 우리 비가 엄청 많이 왔을 때 최근에 이제 강남 여기 잠겼잖니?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재난 상황에 있어서의 국가의 컨트롤 역할을 제대로 했을까? 대통령 일 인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대통령실 전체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상황이 좀 이루어진 것 같아. 그런 과정에서 이제 뉴스에서는 조중동에서는 많이 띄워주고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에 대한 기사를 많이 쓰진 않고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두텁게 보호해주고 있지. 하지만 시민들은 그런 사건 사건 사건들에 대해서 좀 꿰뚫어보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대통령실, 대통령뿐만 아니라 대통령실을 좀 제기하고 있는 것 같고 잘 굴러가지 않고 있다는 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지. 그러다 보니까 자꾸 지지율이 떨어지는 결과를 가져오는 측면이겠지. 그래서 한번 보면 그런 것 같아. 이제 정치의 경험이 없다 보니까 본인의 검사 시절에 있어서 본인의 업무 처리와는 다른 영역의 정치 영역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하지 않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여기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한 나라의 국가를 운영하는 건 검사로서에 대한 역할과 다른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뭘 해야 되는지 좀 모르고 있는 것 같아 라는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이 계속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슈들을 좀 볼 수 있겠지. 그래서 한번 보면 우리가 대통령 그리고 국가 운영, 정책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사들이 꽤 많이 쏟아져. 그래서 너희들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기본적인 개념들을 바탕으로 해서 관련 기사들을 좀 보고 거기에 대해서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서 본인의 정치적인 시각, 관점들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하고 가면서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무관심한 사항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과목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의 이슈들을 좀 챙겨볼게 라는 부분들에 대한 기사들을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마지막은 또 우리 가세연 또 피디님의 또 센스 있는 뭐, 네. 자, 아무튼 그 이게 왜 심각하냐면 저게 정규 수업 과정입니다. 정치와 법이라는 게 고등학교의 정규 수업 과정에 교과서까지 있는 수업인데 저 교사가, 박영미라는 저 교사가 결국 저렇게 편향적인 수업을 하고 본인이 저 편향적인 수여, 수업 안에서 또 시험 문제를 출제하겠죠. 그럼 저 학생들은 수업 성적이 좋으려면, 내신 성적이 좋으려면 저 박영미의 저 사상을 따라가고 박영미의 수업 방향을 쫓아가야겠죠. 이게 말이 된다고 보십니까? 저렇게 과도할 정도로 좌편향적이고 민주당 편향적인 저런 교사가 정치와 법을 가르치고 있다는 현실. 오죽하면 학생이 저걸 녹음해서 어머니한테 통해서 저희 가세연에 제보를 했겠습니까? 실제로 저 학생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니 임태희 교육감에 대해서도 저 박영미가 비판을 했답니다. 네? 저런 뭐 우편향된 교육감이 이제 경기도 교육감이라서 뭐 큰일이다 뭐 이런 식의 말을 했답니다. 자, 덕이고등학교가 어딘지 한번 볼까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에 있는 고등학교네요. 예전에 무슨 통진고인가? 뭐 뭐지 프렌치 레볼루션을 꿈, 꿈꾼다라고 그랬나? 뭐, 뭐 무슨 레볼루션 뭐, 뭐, 뭐 그런 애 통진당, 통진당고인지 통진고인지 뭐 그것도 어제 그 고양시 쪽인 것 같은데 이게 경기도의 스멀스멀 이 전교조 교사들이 저거는 어, 임태희 교육감께서 아, <laughs> 프렌치 레볼루션이 아니라 프롤레탈, Proletarian Revolution. 네네. 네. 그쵸. 프렌치 레볼루션은 롯데월드에 있는 저 그 롤러코스터죠. 네. Proletarian Revolution. 네. 노동자 혁명. 노동자 혁명을 외친 여고생. 그쵸. 아이, 김포구나, 김포. 고향이 아니라. 네. 그쵸. 전, 전혜린이야, 진혜린이야. 저 이름, 저기 아마 케이비에스인가 뭐 어디 방송도 나왔었던 것 같아요. 전혜린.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이 강력한 힘을 가진 아, 부르주아 계급, 계급일진 모르겠습니다. 저는 프롤레타리아 계급입니다. 하지만 사회 구조, <laughs> 사회 구조와 모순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프롤레타리아 레볼루션뿐입니다. 네, 아유 참, <laughs> 참 기가 차네요. 기가 차. 여러분들 이런 여건에서 윤석열 퇴진 시국 선언이 벌어지는 겁니다. 네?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